여러분, 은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보통은 아, 이제 끝이구나 하는 아쉬움이 먼저 떠오르죠. 그런데 만약에요, 은퇴가 끝이 아니라 내 인생에서 가장 자유로운 시간, 무려 십만 시간을 선물 받는 새로운 시작이라면 어떨까요? 오늘은 바로 그 은퇴라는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바라보고 우리 인생의 제삼 막을 위한 아주 멋진 청사진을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은퇴하고 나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간. 이게 자그마치 십만 시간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매일 여덟 시간씩 삼십 년 내내 꼬박 일해야 채울 수 있는 어마어마한 시간이에요. 정말 엄청나죠? 이건 그냥 흘려보내라고 있는 시간이 절대 아닙니다. 내 인생의 진짜 하이라이트를 만들 수 있는 거대한 기회의 시간인 거죠.
네, 보시는 것처럼 은퇴는 끝이 아니라 십만 시간이라는 소중한 시간이 주어지는 인생 삼 막의 시작입니다. 물론 당장 월급은 딱 끊기고 나갈 돈만 생각하면 불안한 마음이 드는 거? 그거 너무 당연합니다. 하지만요, 관점을 살짝만 바꾸고 차근차근 준비하면 이 불안감을 오히려 기회로 만들어서 가장 빛나는 인생의 한 막을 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성공적인 인생 삼 막을 위해서 마치 튼튼한 집을 짓기 전에 설계도를 꼼꼼하게 그리듯이 우리만의 청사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 청사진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뭘까요? 바로 이 네 개의 기둥입니다. 돈, 건강, 관계, 그리고 품위. 이 네 가지 기둥이 아주 튼튼하게 받쳐줄 때 비로소 우리의 인생 삼 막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죠. 지금부터 이 기둥들을 하나씩 하나씩 세워나가면서 막연했던 불안감을 아주 단단한 안정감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네 가지 기둥을 순서대로 살펴볼 거고요. 이걸 통해서 행복한 은퇴를 위한 청사진을 함께 완성해 나갈 겁니다. 자, 첫 번째 기둥부터 세워볼까요? 바로 돈입니다. 은퇴 후에 가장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고민이잖아요. 이 막연한 불안감을 명확한 계획으로 한번 바꿔보죠.
모든 재정관리의 첫걸음은요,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아, 들어오는 돈은 없는데 나갈 돈만 있네 하는 그 막연한 공포감 있잖아요. 사실 이건 내 재정 상태가 안개 속에 가려져 있어서 더 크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자, 그 안개부터 걷어내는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딱 세 가지 표만 직접 한번 작성해 보는 겁니다. 첫 번째는 재무상태표. 이걸로 우리 집의 순자산이 얼마인지 딱 확인하고요. 두 번째는 수입 지출표로 매달 돈이 어떻게 들어오고 나가는지 그 흐름을 추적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현금 흐름표로 당장 내가 쓸 수 있는 현금이 얼마나 있는지 파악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만으로도 안개 같던 재정 상태가 손에 딱 잡히는 현실이 될 겁니다.
자, 이제 내 재정 상태를 파악했다면 그 다음은 자산을 지키는 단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여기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빚 청산이에요. 은퇴 후에 지고 가는 빚은요, 이자보다 더 무서운 게 심리적인 압박감이거든요. 그 다음엔 부부가 통장을 하나로 합쳐서 투명하게 공동으로 관리하면서 신뢰를 쌓는 게 중요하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용적인 팁 하나 드릴게요. 직장 다닐 때 미리 필요한 은행 계좌나 신용카드는 꼭 만들어 두세요. 은퇴하고 나면 이게 생각보다 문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은퇴 후의 투자 원칙은 아주 명확해야 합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저 무너지는 카드탑이 아니라 왼쪽에 있는 저 단단한 분재를 가꾸는 마음이어야 하죠. 다시 말해서 자산을 막 불리는 것보다 안전하게 보존하는 게 최우선이라는 뜻입니다. 젊을 때는 실패해도 만회할 시간이 있잖아요. 하지만 은퇴 후에는 단 한 번의 실수가 모든 걸 와르르 무너뜨릴 수 있어요. 고위험, 고수익 이런 말은 이제 잊어버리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튼튼한 재정적 기반을 다졌다면 이제 그 위에서 우리의 삶을 진짜 풍요롭게 만들어줄 기둥들을 세워볼 차례입니다. 솔직히 돈이 아무리 많아도 이게 없으면 다 무슨 소용이겠어요? 바로 건강, 그리고 그 건강한 삶을 함께 나눌 관계입니다.
우리는 보통 길어진 평균 수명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진짜 중요한 건 바로 건강 수명입니다. 통계를 보면요. 우리가 인생의 마지막 십 년 이상을 골골하면서 아픈 상태로 보낼 수도 있다고 해요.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활기차게 내 두 발로 걸어 다니면서 사는 기간을 늘리는 것, 바로 그것이 은퇴 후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 아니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하면서도 정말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매일 만보를 목표로 걷는 거예요. 은퇴 후의 건강은요, 우리 상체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이 하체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떤 인생 선배가 이런 말을 했대요. 인생은 죽을 때 끝나는 게 아니라 내 다리로 화장실에 못 갈 때 끝나는 거라고요. 정말 와닿는 말이죠. 건강한 하체야말로 활동적인 은퇴 생활의 진짜 기반입니다.
건강한 몸이 준비되었다면 이제는 건강한 마음을 나눌 관계를 돌봐야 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아내와의 관계예요. 평생 몸담았던 사회적 역할이 사라지고 나면 하루 스물네 시간을 가장 많이 마주하는 사람은 결국 배우자밖에 없거든요. 직장 동료 중심의 삶에서 삶의 동반자 중심으로 그 관계의 질이 남은 인생 전체의 행복을 좌우하게 됩니다.
표현이 좀 거칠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이보다 더 현실적인 조언이 또 있을까요?
결국 내가 늙고 아플 때 정말 마지막까지 내 곁을 지켜줄 사람은 아내 한 사람일 가능성이 정말 높습니다. 이 짧은 문장이 담고 있는 삶의 무게가 정말 묵직하게 다가오네요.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기둥입니다. 잘 살아내는 것만큼이나 잘 마무리하는 삶, 바로 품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품위 있는 노년은 비움과 받아들임 이 두 가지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먼저 집안에 쌓아둔 불필요한 물건들을 하나씩 비워내면서 공간과 마음의 여유를 만드는 미니멀리즘을 실천해 보세요. 그렇게 마음의 공간이 생기면요, 그 빈자리에 늙어감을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지혜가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이 구절이 정말 마음에 와닿지 않나요? 너의 젊음이 너의 노력으로 얻은 상이 아니듯 내 늙음도 내 잘못으로 받은 벌이 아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한탄하기보다는 세월과 함께 깊어지는 마음의 지혜를 가꾸는 데 집중해야 할 때인 거죠.
품위 있는 마무리의 정점은 바로 유서를 작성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이건 결코 죽음을 준비하는 우울한 행위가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떠난 뒤에 남겨질 가족들이 겪을 혼란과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어주려는 책임감의 마지막 표현이자 가장 깊은 배려인 거죠.
유서에는 최소한 이 세 가지는 꼭 담겨야 합니다. 첫째, 평생을 함께한 동반자인 아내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마지막 편지. 둘째, 혹시 모를 비자금까지 모두 포함한 투명한 재산 목록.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소식을 꼭 전해야 할 지인들의 연락처입니다. 이 세 가지만 잘 준비해둬도 남은 가족들이 겪을 혼란과 슬픔의 무게를 정말 엄청나게 덜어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개의 기둥을 모두 세웠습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만든 인생 삼막을 위한 이 완벽한 청사진이 어떤 모습인지 한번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바로 이 모습입니다. 막연했던 불안감은 명확한 돈 관리로 통제하고 쇠약해질까봐 걱정했던 미래는 생명력 넘치는 건강으로 채웁니다. 어색했던 거리는 인생의 동반자라는 따뜻한 관계로, 그리고 불확실한 미래는 평온한 마음을 주는 품위로 준비하는 거죠. 이 네 기둥이 서로를 든든하게 지지하면서 행복한 은퇴 생활이라는 아주 튼튼한 지붕을 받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십만 시간이라는 거대한 캔버스가 바로 당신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 삼 막, 과연 어떤 멋진 그림으로 채워나가시겠습니까? 오늘 그 첫 획을 그어보시길 바랍니다.